젠더리스, 성의 구별이 없는 중성적인. 최근 신생 저비용 항공사에서 공식 유니폼을 공개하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여성스러움을 강조한 일반 항공사의 여성 유니폼과 달리 남녀 모두 상의는 티셔츠를, 하의는 바지와 운동화를 도입한 젠더리스 유니폼을 선보였기 때문이죠. 이처럼 최근 들어 성별의 구별을 없앤 젠더리스 트렌드가 사회 전반적인 영역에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화장품은 여자의 영역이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그러나 점점 화장을 한 남자 아이돌이나 뷰티 크리에이터들이 늘어나면서 점차 화장품이 여성만의 영역이라는 인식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의 여러 화장품 브랜드들도 블러셔, 립스틱, 틴트 등 다양한 색조 화장품 광고에 남성 모델을 기용하기도 했습니다. 젠더리스 트렌드는 패션 업계, 뷰티 업계는 물론 사람들의 일상생활 속 언어 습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영국의 지하철, 캐나다의 항공사 등 해외의 많은 공공기관에서는 Ladies and gentlemen 이라는 인사 표현을 Hello everyone 등으로 변경했다고 합니다. 이 같은 결정은 모든 승객들이 성별에 관계없이 환영받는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일반 가정에서도 젠더리스 트렌드는 확산 중입니다. 젠더리스 양육법을 채택하는 가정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인데요. 젠더리스 양육법, 즉 성중립적 자녀 양육법이란 자녀가 사회적인 기대와 상관없이 자기 자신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교육 방식입니다. 여자아이에게는 무조건 핑크색 공주 원피스와 바비 인형을, 남자아이에게는 무조건 파란색 티셔츠와 자동차 장난감을 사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본인이 원하는 것을 선택하게 해주는 것이죠. 다양한 분야에서 젠더리스 문화가 확산되고 있는 오늘날, 이제는 전통적인 남성성, 여성성에 대한 관념에서 벗어나 성고정관념을 허물어가야 할 때입니다. 젠더리스 문화를 통해 우리 사회의 인식이 조금 더 변화되기를 기대해봅니다.